저는 올해 예순셋이 된 강은이라고 해요. 저는 사랑에 눈이 멀어 지옥 문턱까지 다녀온 여자입니다. 그 사람을 만난 건 교회 성가대 모임이었어요. 키가 훤칠하고 신앙심 깊어 보이는 그 남자. 조용하고 따뜻해 보였지요. 어느 날 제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매일같이 찾아와 손을 꼭 잡아주며 기도해주는 모습에 마음이 녹아버렸어요. 외로움에 젖어있던 제겐 그 사람이 신이 내려준 선물 같았어요. 우리는 빠르게 가까워졌고 그는 인생의 마지막을 함께하자고 했어요. 너무 기뻐서 그가 하는 말이라면 뭐든 믿었지요. 사업이 어렵다는 말에 천만 원, 오천만 원을 건넸고 결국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어요. 제 명의의 적금, 보험까지 모조리 해약했지요. 그런데 그가 사라졌어요. 문자 하나 없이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교회도 나오지 않았지요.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지금 화면을 두 번 누르고 제 속상한 사연 좀 들어주세요. 며칠 뒤 낯선 여자가 제 집 앞에 찾아왔어요. 그녀는 다짜고짜 제 뺨을 때리며 외쳤어요. 자기가 그 남자의 아내라고. 저는 믿을 수 없었지요. 그런데 그녀가 꺼낸 증거들, 사진, 혼인신고서, 심지어 같이 찍은 가족사진까지 정신이 멍해졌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여자가 오히려 저를 협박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일 경찰에 알리면 명예훼손과 간통죄로 저를 신고하겠다고요. 이 모든 사기는 부부가 함께 짜고 벌인 일이었던 거예요. 결국 저는 모든 재산을 잃은 채 정신적 충격으로 한동안 병원 신세를 져야 했어요. 제 가족은 저를 정신 이상으로 몰고 갔고 잠시 강제 입원까지 당했지요. 지금은 퇴원했지만 좁은 고시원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인생의 끝자락에서 저는 다시는 사람을 믿지 않기로 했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 그 손길이 그렇게 따뜻했다면 저처럼 무너졌을까요?
구독, 좋아요.